모르지만 내 몸 안에 있거나 내 손에 붙어 있는 내 주변에 있는 세균이라든지 바이러스를 잡는데 굉장히 효과적이다라는 부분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이온이라고 하는 것은 원자나 분자 등의 입자가 전자를 얻거나 버려서 전하를 띈 상태를 의미합니다. 결론적으로 어떠한 딱딱한 금속에 내가 강한 전기를 때려서 이 금속들이 대부분 양이온을 띠는데 플러스 이온을 띠거나 그거 이외의 것들 음이온을 띠는 것, 또는 어, 소금이 대표적인 예인데요. 염화 나트륨이라 그래서 나트륨과 염소 이온이 붙어 있는 건데 소금에 물이 녹으면 Na 플러스와 Cl 마이너스로 구분이 됩니다. 이런 것처럼 어, 경금속들, 철이나 구리, 그 다음에 알루미늄이나 아연, 그래가지고 은 같은 등의 경금속 원자들을 활용을 해서 미네랄 입자를 굉장히 강한 정, 전기분해를 넣었을 경우에 미네랄 이온이 생길 수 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미네랄들은 저희가 앞서 말한 철, 구리, 은, 아연, 알루미늄은 대부분 모두 양이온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양극의 전하를 띠게 하는 것을 만듭니다. 이렇게 양이온을 띤 입자들은요, 대부분 세균이라든지 바이러스 세포 벽들이 음이온을 띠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반응하게 되고 밀착하게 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밀착의 원리를 통해서 이 금속이 가지고 있는 찬 성분, 찬 성질로 인해서 세균의 체온이 떨어지게 되고 세균이 적정 온도에 어, 어, 자기 생존 온도, 우리가 예를 들면 항상성을 유지할 수 있는 온도를 잃게 되고요. 세균이 산소도 산소를 끌어들이기 때문에 양이온이 그런 부분과 그다음 물을 잃게 해버립니다. 그리고 세균 껍질 자체가 아까 말한 이 겹, 결합으로 인해서 파괴될 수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세균이 죽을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으로 자연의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가지고 있는 많은 실험 데이터를 통해서 균을 죽인다라는 부분은 이 이론 아래에 많이 어 뭐라 그럴까 입증된 것이 많기 때문에 활용하심에 있어서는 전혀 거리낌 없이 사용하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제가 이제 제품에 대한 설명을 다 드렸는데요. 뭐 추가적으로 저희가 다른 제품도 있고 이렇게 있지만 저희가 이제 어쨌든 다이어트호텔 파우제 내에서 어, 제공할 수 있는 제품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한 그림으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새롭게 디자인을 함으로써 좀 더 젊은 감각을 좀 넣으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리고 저희 다이어트호텔 파우제가 제안하고자 하는 다이어트의 어떤 무대에 도움이 되는 도구로서 크게 잘 작용할 수 있게 배치를 해놨기 때문에 잘 이해하시고 활용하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